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으로 점프맵 하는 맵을 가져왔어요. 자, 바로 시작. <laughs> 자, 2 더하기 2는 5, 8, 4. 너무 쉬운데? 7 더하기 4는 11, 11. 사람들 오고 있나? 오고 있네. 7 더하기 4는 11. 너무 쉽잖아. 뭐야? <laughs> 잠깐만. 뭘 잘못 건드렸는데? 아니, 이거 판정이 너무 좋은데? 살짝만 건드려도 죽네. 그리고 6 더하기 3은 9. 요렇게 가면 되나? 오, 뭐야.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지그재그로 된 맵이네. 요렇게 요렇게 피해가야 돼요. 그래, 맞아. 요렇게 요렇게 피해가야지. 8 더하기 13. 5, 5, 5, 5. 8 더하기 13은 아니고 9 더하기 7은 16. 16, 16. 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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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다. 13 더하기 5는 10, 10, 10. 이렇게 점프해서 12 더하기 11은 23. 헷갈릴 뻔했다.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지만. 했다! <laughs> 23. 판정이 조금, 아, 이거 판정이 살짝 좀 안 좋네. 뭐야? 살짝만 닿아도 죽는데요? 살짝만 닿아도 돼. 아주 안전빵으로 했네. 됐다. 해냈다. 16 더하기 14, 30. 그리고 19 더하기 15, 34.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21 더하기 21, 42요. 오, 스테이지 다 깼다. 너무 쉬운걸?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요? 스테이지 2. 마이너스네, 이번에. 오, 올라가, 올라가. 오, 오. 2. 5 빼기 3은 2. 오. 오, 아, 아니, 이게, <laughs> 왜 세 번째에서 자꾸 떨어지니? 잠깐만. 됐어, 됐어. 9 빼기 5는 4. 그리고 14 빼기 6은 8인데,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 있다. 친구, 친구. 안녕, 친구야.
친구 이거 못 푸나 보네? 문제? 1차. <laughs> 점프맵 조금 어려운데? 하, 따, 따, 따. 됐다. 그리고 23 빼기 18은 9, 5. 5다, 5. 피해서 가는 건데. 우와! 이거 좀 어려운데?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가면 쉬울 것 같아. 15, 15. 30 빼기 15는 15. 그러니까 8 다도 죽어요. 8 다도 죽는 것 같아. 47 빼기 24는 23. 너무 쉽다. 걸어가, 걸어가. 이건 진짜 쉽다. 와, 이건 죽으면 바보. 바보는 아니고 조금 바보. 자, 38. 아, 아니, 38 아니야. <laughs> 미안해, 39야. 38 아니야. 저희 친구가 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헷, 헷, 헷. 됐다. 44. 점프? 우와! 아니, 아까 발 닿았다고 늦게 죽었어. 2초 늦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미끄러졌어. 엣, 에차. 그 다음에 안 알려줄 건데. <laughs> 54 맞아, 54 맞아, 맞아, 54야. 스테이지 11까지 뜨겠다. 2 곱하기 1, 2. 이거 나중에 어려워지면 나도 어렵겠는데? 오, 뭐야. 오, 뭐야. 좀 빨라졌는데? 이게 조금씩 미끄러지는데요? 3 곱하기 2는 6. 흐아! 약간 두부같이 생겼다. 맛있는 두부. 4 곱하기 3은 12. 이거 어떻게 점프해? 아, 이거 옆으로 돌아오는구나. 헷, 헷, 따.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5 곱하기 5, 25, 25. 빨리 뛰어. 같이 가! <laughs> 5, 25. 됐어, 됐어. 6, 5, 30. 이건 9구단이네. 됐다. 으악! 6, 5, 30. 됐다. 지나가자. 으차. 77에 49. 거의 다 되나? 됐어, 됐어. 98에 72. 98에 72. 안 보여. 약간 좀 선물 포장이 삐껴난 것처럼 되어 있네. 가자, 가자. 아! 누가 내 발 밟았어.
자, 천천히 뛰어야 된다. 가까이 가서 최대한 멀리. 됐다. 11 곱하기 3, 33. 후반 스테이지에 뭐가 있나? 루트요? <laughs> 루트가 설마 나올까? 자, 33. 자, 73, 21. 가자, 가자. 뭐야. 아, 위로 가는구나. 나 이거 할 줄 잘 모르는데. 자, 갔다. 그래도 아까 점프맵보다 훨씬 쉽다. 아까 했을 땐 너무 어려워가지고. 50. 됐다. 나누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끝이다.
형 나 깼는데 계속 더하기만 나오는데 이거 뭐지?
그래? 틀린 거 아니에요? 8 나누기 2, 4. 나누기 쉽다. 이게 나누기가 끝이 아닌가? 올라갔다. 점프맵하고 수학 공부를 같이 할 수 있는 엄청난 맵이었던 것이다. 아, 이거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되는구나. 됐다. 11, 11. 22 나누기 2는 11. 안 보여. 오, 오. <laughs> 12, 36 나누기 3은 12. 어우, 나이스. 아니, 친구가 죽은 게 나이스가 아니고, 내가, 하하하. 12. 먼저 가도 어차피 떨어집니다. 빨리빨리. 어떡해? <laughs> 어떡해? 올라올 수 있어요? 어떻게? 살려드릴게요. 어떻게 살려주지? <laughs> 그냥 포기. 25. 오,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아, 점프를 더 짧게 해도 상관없구나. 이렇게 미끄러지진 않네. 기분 탓이었나? 자, 50, 50. 60 아니면 50. 50이에요. 200 나누기 4는 50이에요. <laughs> 50. 자, 이쪽 가서 또 마샤. 이쪽으로 가서 탁 가고 점프해서 이렇게 쭉 가면 되지. 90 나누기 2는 아니야, 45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틀리게, 아, 난 점프면 못해도 수학 문제는 잘 푼다고.
75 나누기 5는 15. 15예요, 15. 됐다. 어떻게. 아, 잘하는데요? 어, 뭐야. 아, 나 뭐 이상한 거 만졌나봐. 15. 됐다. 왔어, 왔어. 56 나누기 2는? 아, 이건 빼기 한 거고, 맨 오른쪽 건. 가운데 건 뭔지 모르겠네. 28. <laughs> 뭐야. <laughs> 왜 나랑 다른 길로 가고 있어? 떨어진다. 저쪽 길이 나을 것 같네. 저쪽 길로 가야지, 나도. 뭐야. 이쪽 길 왜 이렇게 쉬워? 좋은데? 560 나누기 8은 70. <laughs> 왜 시간이 걸리는 거지? 어? 아, 내가 올라가기 힘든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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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뭐야, 이거 가능해? 아, 이거 밑으로 떨어지는구나. 됐다. 올라갔다. 올라가고, 올라가고. 갈 때 점프. 246 나누기 40. 마스터. 수학의 마스터. 수학의 마스터 했습니다. 예, 수학의 마스터. 뭐야, 나 온 건 나밖에 없는 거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빠이.